음, 일단 아니야, 민준티비, 민준티비
일단 해야
케첩 빨리 줘라.
싫어.
아,
이걸로 해도 돼, 민재야.
아니, 아니 너무 위생이.
자, 케첩.
야, 너무 조용한데 근데? 상관없어.
일단 그 다음에는 나는 계란.
오늘은 무슨 음식이에요?
햄버거.
햄버거
이게 좋겠다.
중에 작은 미니 햄버거.
미니 햄버거 만들 거예요?
응.
계란도 넣고요.
그 다음에 상추도.
케첩을 충분히 넣어야지.
어, 아!
이쪽 바닥에다 넣는 게 더 편해요.
상추가 마요네즈가 묻었어. 그냥 이거 넣어도 되지?
네.
상추도 넣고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.
음, 상추는 이렇게 뒤집어주는 게 나중에 덮기가 편해요.
아, 토마토 냄새가 나네.
아, 그렇구나.
네.
일단 그러면
사과를. 사과를 하고, 또
이
여기는
햄도 마지막에.
머스타드는 안 나요?
계란이 그래도 좀 나을 것 같아.
아,
작은 계란 없나?
이게, 이거, 이거.
다 커가지고
음, 계란 많이 먹으라고요.
한번 접어야겠는데?
햄도 올리고, 마지막으로 치즈.
아니면 잘라야 되나?
치즈는,
민재야, 이쪽으로 하면 안 쏟아지고 좋은데요?
자, 예쁘게 해서 하고 여기에다 머스타드
네. 오, 치즈 하나씩만 넣어요.
치즈는 두 개 넣어야겠다.
풀같이 해야지.
왜?
네?
이게 더 예쁘잖아.
그래요? 네, 하세요.
일단 치즈, 햄버거에 치즈가 들어.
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상추,
자, 여기로 이렇게 하면 되지.
네.
상추 한 이렇게
아니야, 일단 여기 머스타드를 일단 해야 돼.
하면 될까?
네.
잠깐만, 좀 여기 잘라야겠는데? 이렇게 머스타드 소스 묻혀주고 좀 조금씩 잘라줘. 상추를 이 정도면 됐고, 그 다음에 또 이 케첩을 해서
머스타드도 다 했으면 이제 덮어주면 끝이 아니라
하고 네,
이게 끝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.
사과를 사과를 딱 넣어주고
마지막으로 이거는 해야 돼. 좀 이상하다.
그다음 머스타드
왜 좀 잘릴까?
이렇게
응, 나 도망가지. 마지막으로 깨를 뿌려야 돼.
네.
이쪽으로 뿌리면 안 돼.
이렇게 그 다음에 또 햄을
이쪽으로 뿌려야 돼.
깨가 위에 박힐까요? 다 흘러내릴 것 같은데요.
아직 음, 여기 깨를
꾹 눌러줘야 되나요? 오, Good.
완성 먹어볼게.
먹어보세요. 이때는 이, 이 앞으로 오세요.
어!
깨 때문에요. 얼굴 나와도 돼요? 안 돼요? 맛이 어때요?
맛있어.
맛있어요?
응.
밖에서 파는 것보다 맛있어요?
응.
어.
치즈를 어떻게 꺼내지?
맛있어!
근데 왜 이렇게 튀어나와요? <laughs> 아, 포장이 안 돼서.
응.
치즈 꺼내기가 힘드네, 좀.
어. 맛있어요?
응.
먹고 싶네요. 아, 두 장이에요? 이거 하나씩 이렇게. 한 장 했어요.
두 장. 이렇게,
네.
이렇게, 머스타드. 그다음에 빵.
네.
응, 이렇게,
아빠 것도 이따 하나 만들어줘요.
응. 다 만들었다.
아, 먹어보세요. 깨 안 해요?
응?
깨.
깨? 깨는, 깨를 조금만 뿌려야 돼. 깨를 딱
그 많이 쏟아야 돼. 다 쏟아야 돼, 이제.
그래, 원래 안 박히는 거. 아우.
이 정도.
자, 얼굴 나오게 해줘요? 아니면 먹방할 때 어떻게 해요? 입이, 입까지만 보이게 해줘요?
까지만 깨를
맛있어요? 몇 점?
응.
오 점?
오 점 만점이야.
다 만들었다.
아, 어떤 거 다음에 할 때는 좀 뭐 더 보충할 게 있나요?
응.
음,
오, 맛있어 보여요. 아, 어때요?
맛있어.
몇 점이에요?
맛있다.
백 점. 민재가 만든 거 백 점이에요? 자, 그러면 이제 오늘의 요리!
근데 좀 짜긴 하다.
짜요? 햄 때문에 햄을 반만 넣을까요? 민준이도 짜요?
응.
꺼볼게요. 오 분 했으니까.
음.
끝!
음.